수 있을까? 아, 우리는 학생들을 도와주는 사람이니까 성인입니다. 선생님 포함해서. 도와줍니다. 학생들이 관리하는 겁니다. 인지부하입니다. 자, 더 읽기 전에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해요. 인지부하가 뭐예요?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. 사고하는 거를. 사고하는 것을 어렵게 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당장 떠오르는 거는요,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. 풀기 어려운 문제. 두 번째는 창의적인 걸 요구하는 겁니다. 세 번째, 작업의 양이 많은 겁니다. 뭔지 몰라요. 그게 인지 부하라는 거예요. 그들, 학생들이 배울 때입니다. 뭘 배우는 거냐면 복잡한 업무를 수행하는 거, 복잡한 공부를 수행하는 걸 배울 때 인지부하를 관리하는 이 방법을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되겠죠? Prove는 증명되다라는 뜻이에요. 이거 자동사입니다. 증명하다만 있는 게 아니라 자동사도 있습니다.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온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됐고요. 연구에서 효과적이라고 입증된 하나의 방법은 to부정사하는 것입니다. to부정사하면 된대요. 그러면 얘를 관리할 수 있대요. Thus 연결 부사, temporarily 그냥 부사, 그럼 쉼표 뒤에 ing는 분사구문. 맞죠? 예, 줄여줄 수 있다. 그 다음 또 줄 수 있다. 병렬구조 분사구문. 그들의 인지적 부하를 줄여줄 수 있고 그들에게 뭘 제공해 줄 수 있다? 기회. 개발할 수 있는 기회, 유창성을. 뭐 하기도 전에 be required to must입니다. Be required to must예요. 예. 그들이 다양한 기술을 통합해야만 하기 전에, 뭐래요? 통합하기 뭐래요? 전에요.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합하기 전에 유창한 거, 뭔가를 좀 잘하는 거죠. 한 가지에서 잘하는 겁니다. 잘하는 것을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여러 개 하기 전에 한 개만 잘하게 하라는 거예요. 그럼 답을 골라보시면 됩니다. 답을 골라보시죠. <clears throat> 왜 선생님이 이렇게 찾으시나요? 주제 찾기잖아요. 빈칸이 위에 있으니까. 예를 들면이라는 문장 앞에가 주제글이잖아요. 여기 앞에가 주제예요. 근데 공교롭게도 얘는 이해가 너무 잘 돼요. 얘를 읽으면. 얘를 참 잘 들어줬어요. 자, 답을 고르신 분들은 이제 확인하러 가겠습니다. 빨리 읽을게요. 예를 들면요. 클라크라는 사람하고 이 세 사람이 발견했대요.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냐면 리든입니다. 모르는 겁니다.
응용 프로그램, 이건 어떤 햄일까? 스모크 햄일까? 자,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거의 알지 못하는 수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지금 1번과 2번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2번에 대해서 모르는 학생들입니다. 그러면 이 학생들은 공부를 잘 못해요. 그리고 성과도 좀 낮습니다. 언제? 그들이 배울 때입니다. 그들이 수학 개념을요. 어디? 이것의 맥락 속에서요. 이거와 관련된 것 속에서 수학을 공부하잖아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모르잖아요. 그럼 수학도 같이 못하게 돼요. 이해가 됐죠? 그럼 차라리 그 프로그램을 빼고 그냥 수학만 가르쳤으면 이 아이는 잘했을 텐데. 뭐 이런 느낌이 되겠죠. 이것은 왜냐하면 그들이 둘 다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both 나오니까 and 잡으시면 되겠죠. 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술을 배워야 하고요. 또 수학 개념도 어떻게 배워야 되기 때문이에요? 동시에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압도되게 됩니다. 그럼 뭐만 배우면 참 잘했을까? 뒤에. 그러나 이 학생들이 먼저 뭘 배우고 응용 프로그램 기술을 배우고 그 다음에 그 기술들을 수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사용했었을 때 학습과 성과가 향상되더라. 그럼 분리시키면 되겠네. 하나만 하는 게 뭐죠? 여기 있네. 2번. 학생들이 한 번에 한 기술에만 집중하도록 하면 되겠죠. 다양한 기술과 충분한 연습을 시킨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. 학생들에게 수학 이론을 가르침으로써가 아니죠. 이렇게 이거 먼저 하면 좋지 않습니까? 그 내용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 내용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학생이 이해 수준까지 도달할 때까지 기다려줘라? 이것도 아니지요. 그 다음 광범위한 지식을 제공해주면 큰일 나죠? 이거에 대한 이거는 정반대 답이 나와야 됩니다. 2번과 5번이 정반대다. <laughs> 빈칸 채우기를 혹시 찍어야 되는 상황이 여러분들이 온다 수능에서. 선택지가 몇 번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가 명확히 반대 의미를 갖고 있다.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답입니다. 아시겠죠? 두 개가 정확히 명확히 반대 의미면.